비오는 날 우산을 쓸 때마다 물기가 남아 불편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겁니다. 우산을 펼치고 나서 돌아다니다 보면 물방울이 흘러내리거나 가방이 젖어버리는 일이 잦죠. 그래서 매번 젖은 분위기를 떠안고 다니며 스트레스를 받곤 합니다. 그런 고민을 해소해줄 제품이 필요합니다. 코드 팔십육 우산 케이스 방수 극세사 커버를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물기를 흡수해 우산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 후 우산을 간편하게 넣으면 물기가 빠르게 흡수되어 가방이 젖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여러 컬러 옵션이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매번 우산을 사용하고 나서의 번거로움이 사라졌고 간편한 관리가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특히 비오는 날 외출할 때마다 편리함을 느끼고 있어요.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후기에서 정말 유용하다는 평이 많고 재구매율도 높습니다. 사용한 사람들은 그 필요성을 확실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비오는 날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비오는 날 우산으로 인한 불편함이 많으셨던 분이라면 코드 팔십육의 방수 극세사 커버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이제는 더 이상 물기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